안녕하세요, 푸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또 세트 구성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요 앞전 세트 구성은 이제 소품에 16종 10세트를 준비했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큰 화분에 있는 중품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세트 구성은 총 8세트고요. 무조건 5만원이에요. 그리고 요 트레이에 각각 제가 이렇게 담아놨는데 이유는 이렇게 종류가 다 틀리고 개수도 다 틀려요. 그래서 1번 세트부터 8번 세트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을 거예요. 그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몇 번 세트 주세요 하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무조건 5만원이에요. 첫 번째로 1번 세트 설명드릴게요. 이 아이는 루비 파이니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15cm 화분에 이렇게 밥이 넘쳐나는 아이예요. 이렇게 머니메이커금 입전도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그리고 마리아 철화, 미세스 쿰베, 여기 펑킨도 군생이에요. 이렇게 1번 세트예요. 다음은 2번 세트예요. 2번 세트 여기 크리스마스 있고요. 여기 먼로예요. 먼로가 엄청 커요. 얼굴이 얼큰이에요. 그리고 여기 라울도 있고요. 여기 석연화 금이에요. 색깔도 너무 잘 들었고 수형도 이쁜 아이예요. 여기 마리아 철화, 여기 쌩얼이 붙어있는 아이예요. 얘는 핑크 베라고요. 얘는 아이스 핑키. 이렇게 2번 세트는 7가지예요. 다음은 3번 세트예요. 3번 세트 여기 퍼플 딜라이트 굳혀진 아이고요. 이렇게 목대도 있어요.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도 엄청 큰 아이예요. 얼큰이고요. 여기 또 머니메이커가 엄청 커요. 그리고 여기 라임벨이 있어요. 라임벨, 그리고 마리아 철화, 여기 방울 복랑도 들어있고요. 여기는 에그리온이에요. 군생이고요. 머리가 엄청 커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요. 그래서 3번 세트는 총 7개입니다. 다음은 4번 세트예요. 4번 세트 이렇게 문샤인이고요. 문샤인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아이예요. 문샤인 얼굴도 엄청 크고요. 이 아이는 마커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마커스고요. 옆에는 먼로예요. 먼로도 보시면 얼굴이 엄청 커요. 그리고 여기는 호주 마리아 3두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방울복랑, 그리고 옆에 석연화 금이에요. 군생이고요. 이 레몬 스위트라는 아이예요. 엄청 큰 아이예요. 이 아이도. 그래서 4번 세트도 총 7가지입니다. 다음은 5번 세트예요. 5번 세트에는 이렇게 조이 금이 있고요. 목대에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레드 스핀 군생이에요. 옆에 라울도 있고요.
여기는 큐빅 프로스티, 큐빅 프로스티고요. 얘는 스미시 에오니엄, 스미시 에오니엄이라는 아이예요. 물이 들면 이 아이도 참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호주 마리아. 그래서 5번 세트는 총 6가지예요. 다음은 6번 세트예요. 이렇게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있고요. 여기 입전이요. 입전이고요. 옆에는 노블이에요. 얼큰이고요. 얘는 선버스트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마리아 철화 이렇게 쌩얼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미세스 쿰백, 여기에 벨라도나예요. 이렇게 해서 6번 세트는 7가지입니다. 다음은 7번 세트예요. 7번 세트는 여기 엘콘이고요. 옆에 블루메탈 얼굴이 엄청 커요. 얼큰이고요. 옆에 방울복랑, 이 아이는 벨라도나예요. 벨라도나. 그리고 이 비치유리대, 둥근잎 비치유리대고요. 옆에 리스틱이에요. 옆에는 시프러스라는 아이예요. 시프러스. 그리고 이 아이는 큐빅 프로스티, 큐빅 프로스티예요. 그래서 7번 세트는 총 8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8번 세트예요. 8번 세트는 방울복랑 있고요. 여기 아이스 핑키가 있고요. 조이금이 얼굴이 엄청 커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다음 옆에는 춘맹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네온나이트, 네온나이트. 그리고 여기는 핑크 프리티예요. 핑크 프리티도 엄청 커요. 그래서 마지막 8번 세트도 7종입니다. 제가 오늘 세트 구성을 한 거는 이렇게 총 8세트예요. 그래서 1번 세트부터 8번 세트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문자로 몇 번 세트 이렇게 보내주세요 하시면 돼요. 이 아이들은 무조건 한 판에 5만원이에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